거만한 눈초리가 풀이 죽는 날. 그날에 인간의 거만한 눈초리가 풀이 죽고 사람의 거드름이 꺾이고 오직 주님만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다. 그날은 만군의 주님께서 준비하셨다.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 모든 오만한 자들이 낮아지는 날이다. 이사야 2장 11절에서 12절 말씀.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느님의 능력의 손 아래로 자기를 낮추십시오. 때가 되면 하느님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걱정을 모두 하느님께 맡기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을 돌보고 계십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 악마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닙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에서 8절 말씀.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손에 무엇이라도 가진 자는 더욱 받게 될 것이요, 그리고 가지지 못한 자는 그가 조금 가지고 있는 것마저 빼앗기게 될 것이다. 도마복음 41장 1절과 2절. 이와 같은 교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 창조되었다. 여기서 인류를 갈라놓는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적대감은 무너졌다. 이리하여 그리스도는 자기 자신 안에서 이 둘을 하나의 새로운 인간으로 만드셨으며 평화를 이룩하셨다. 디트리히 본회퍼. 오늘의 기도입니다. 강대국들의 거만한 시선이 꺾이는 날, 서양 중심 사상이 변두리로 밀려나는 날이 올 것입니다. 그때에는 억압받던 민족들이 자유를 얻게 하시고 스스로 정체성을 찾고 더 풍성하게 실현하게 하소서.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이 모인 교회는 하나의 생명력을 가진 예수의 몸이요 새로운 인간이 되듯 남과 북의 적대감이 민족의 십자가를 지는 평화의 사람들에 의해 무너지게 하시고 새로운 민족 공동체가 창조되게 하소서. 다른 나라의 도움이 아닌 우리 스스로 평화를 위한 힘과 사상을 키우게 하시고 민중의 자유를 박탈하려는 모든 원수의 손에서 우리 자신을 지켜나가게 하소서. 당신의 진리 속에서 오늘도 자유인으로 살게 하소서. 아멘.